자, 님들아, 제가 이거 공지고요. 네, 다른 소리 들릴 수도 있고요. 여기 구독자가 550명이 돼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, 이거 보이시죠? 여기 구독자 555명. 네, 이거 <clears throat> 제가 빨리 <clears throat> 근데 제가 이게 어쩌다 보니까 이름이 여기 나신 어쩌다 보니까 여기 NasinCraft를 받게 됐습니다. 하여튼 여기 이렇게 NasinCraft 되겠고요. 그래가지고 네, 님들이 좀 안 보는 것 같아요. 지금 이런 이것도 올리고 있고, 그러니까 올라가면 많이 봐주고, 네, 구독자 550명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저는 이거 말하려고 한 거고요. 감사하다고. 자, 그러면 자, 거의 다 그 전에, 아니, 지금 아프리카 TV는 안 하고 있습니다. 버퍼링 걸린다 해가지고 매우 그래요. 조회수가 4991명이 되는데 감사합니다. 구독자 550명 진짜로 감사하고요. 네, 지금 크게 말을 못해요. 그리고는 님들이 또 F님 오프닝 따랐다 해가지고 새로 만든 오프닝입니다. 네. 이건 절대로 안 베겠습니다. 베낄 일도 없고요. 네, 들어보세요. 네, 여튼 이렇게 새로 바꿨고요. 자, 이렇게 바꿨습니다. 자, 그럼 뿅. 550면 진짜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뿅.